현대차 그룹의 장점은 결국 수직 계열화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구축해놓은 그 시스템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기대감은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다.
예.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은요, 액추에이터예요. 현대차 계열사 중에 이 액추에이터를 자체적으로 만들 거거든요. 근데 설계부터 해야 돼요. 설계하는 회사가 두 개, 현대모비스랑 이 회사가 사실 우리가 전동화 부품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로봇 사업을 준비를 해왔어요.
그렇죠. 예.
이 두 회사가 일단 중심이 될 것 같고, 액추에이터를 그러면 누가 만들 거냐.
네, 예민수의 경제토크 LS증권 염승환 이사님과 자동차 이야기를 하면서 요즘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로봇 얘기를, 그죠?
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제 자동차가 가는 게 무슨 전기차나 연비나 <laughs> 예를 들면 이런 게 아니라 성장 동력으로서 그 자율주행과 로봇 얘기인데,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로봇 회사들이 있어서 로봇 얘기를 할 때는 로봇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로봇 얘기를 하면서 특별히 현대차 그룹을 주목하는 건데, 그 말씀하신 그 어떤 비슷한 로직들을 가지고 있다. 근데 현대차가 로봇 쪽에서 지금 그러면 그런 두각을 나타내고 있나? 그런 실력이 있나? 뭐 이런 또 궁금증도 있어요.
근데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역사가 오래됐어요.
네.
그러니까 아예 점프를 해버린 거죠. 이 회사를 인수했고, 사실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있죠.
음.
테슬라 봇보다 훨씬 먼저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미 만들어냈죠.
음.
근데 옛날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인간형 로봇 찾아보시면 유압식이에요. 이게 전자식이 아니어가지고 여기 그러니까 약간 뭐 굴삭기처럼, 예, 그런 유압식이에요.
음. 음. 아, 거기도 휴머노이드가 있었어요? 우리는 개 로봇만 주고 알고 있잖아.
예, 아니 휴머노이드도 있어요. 막 뛰어다니고.
그 저기,
예, 근데 그건 이제 전자식은 아니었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전자식으로 바꿔서 얼마 전에 나왔는데, 물론 이제 테슬라가 놀라운 속도로 이걸 좀 앞서가고는 있지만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음.
근데 그 회사를 아예 인수해가지고 지금 이제 키우고 있고, 그 결과물들이 최근에 나왔고 이미 공장에 조금씩 투입하더라고요.
음.
현대차 공장에. 그래서 투입을 했고, 이제 내년 내후년부터는 더 많은 로봇들이 투입되고 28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용화한대요. 그래서 그 준비 작업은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 3만 대 만들 수 있는 공장을 이제 짓겠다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그 현대차 그룹의 장점은 결국 수직 계열화 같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이 테슬라도 많은 로봇 부품을 중국에 의존하거든요. 부품들을 직접 만들기 좀 어렵다 보니까.
네.
근데 현대차는 현대모비스가 직접적으로 그 이 로봇의 원가의 대부분이 그 이제 액추에이터, 요 관절에 들어가는 이제 뭐 이런 액추에이터인데, 요거를 이제 현대모비스가 이제 만든다고 선언을 했고, 그래서 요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수직 계열을 하고, 또 이 자동차 부품 회사 중에도 지금 로봇 사업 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거기에 이제 외주도 줄 수도 있고, 또 현대차, 현대
음. 사실 그런 그 value chain 협력 라인은 잘 갖춰져 있는 거니까 자동차가 물론 뭐 잘 될 때 협력업체들 그 뭐라 그러죠?
맞아요. 예. <laughs>
표현이 좀 그런데 그죠? 압박해서 그죠? 예, 뭐, 예, 예, 잠깐 이런 얘기 있죠.
아, 단가 인하 같은 거. 예.
어쨌든 뭐로 가든 그죠? 협력 라인은 잘 구축돼 있잖아요.
예. 잘 갖춰져 있죠.
네, 네.
워낙 이제 그동안 현대차가 이제 구축해 놓은 그 시스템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그게 사실 큰 자산이고요.
네, 그러니까요. 예. 음,
근데 로봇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자동차랑 좀 비슷하다 보니까 근데 결국 두뇌가 문제죠.
음,
두뇌는 AI로 해야 되겠지만 결국 하드웨어가 역시 로봇에도 중요한데 그 시스템들을 현대차가 이미 잘 갖추고 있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면서 그 이제 완성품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뭐 시장에서 일단 좀 한번 좀 내년 내후년에 좋은 결과물들이 나오지 않겠냐. 그리고 엔비디아도 원하는 건 엔비디아는 이 로봇의 두뇌에 들어가는 칩도 만들거든요.
네.
그런 칩들을 아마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넣을 수도 있고 아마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괜찮은 기업 지분 투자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지분 투자할 가능성도 배제 못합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 그럴 수 있네요.
예, 가능성은 있어요.
예, 예. 지금도 보면 엔비디아가 워낙 돈이 많으니까 관련된 기업들 계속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예,
그죠? 근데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이제 상장을 기다리고 있고 투자자들이 그죠?
기다리고 있죠. 예, 맞아요.
상장하면서 지금 빨리 상장 안 하는 것도 제값을 받기 위해서 좀 뜸을 들이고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손정의나 그죠?
예.
예를 들면 정말 엔비디아에서 좀 지분 투자 그러면 사실 또 확 가치가 달라지겠네.
그래서 아마 28년도로 예상은 해요. 그 상장은.
예.
시장은 예상하는데 그 전에 일부 물량을 뭐 현대차 그룹이 일부 줄 수도 있고 근데 그때 이제 엔비디아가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그러면 이제 가치는 훨씬 올라가겠죠.
음. 음. 음.
더 높은 가치에.
그렇죠.
그래서 일단 시장은 또 그것까지도 좀 기대를 하다 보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다.
음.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현대차 그룹의 그 로보틱스와 관련된, 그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하고 있는 것들과 관련, 결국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어떤 기업들이 실제로 연관이 돼 있고 어디가 수혜가 될 건데 이거잖아요.
음. 그죠.
예.
그러니까 value chain은 이거는 뭐 이게 100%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일단 이제 로봇을 만드는 거죠.
네.
이 만드는 거는 당연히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하지만 거기에 이제 주체는 현대자동차, 또 현대위아 이런 기업들이 이제 주체가 된다라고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액추에이터인데 이 액추에이터를 자체적으로 만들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설계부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설계하는 회사가 두 개, 현대모비스랑 HL만도.
음.
근데 이 만도가 아마 12월 11일 1일 날 그걸 공개하는 것 같아요. CEO Investor Day를 열어가지고요. 그걸 공개한다고 하더라고요. 로봇 사업을.
네.
이제 이 회사가 사실 우리가 전동화 부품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로봇 사업을 준비를 해왔어요.
그렇죠. 예. 음.
액추에이터를 아마 이제 만드는 걸로 알려졌는데 어쨌든 설계, 디자인까지 좀 하는 그런 걸로 알려져 있고 이 두 회사가 일단 중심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액추에이터를 그러면 누가 만들 거냐, 생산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아마 만도는 직접 만들 것 같고요.
음.
최근에 주가 많이 올랐던 기업이 그 삼현이란 기업이 있어요. 여기가 현대차 부품사예요.
네.
또 자동차 부품사인데 요거 아마 외주 생산하지 않겠냐.
예.
그리고 올해 좀 제일 핫했던 기업이 로보티즈, 뭐 아시겠지만 하이젠 RLM 이런 기업들은 실제로 그 액추에이터를 만듭니다.
음. 기존에 이제 쉬어야 되는 업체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근데 현대차랑 연결고리가 있는 건 아닌데, 뭐 현대차가 만약에 한다면 여기서도 공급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T 모티브는 이게 모터 만드는 회사죠.
음,
근데 이 모터 만드는데 액추에이터에 들어가는 모터도 아마 만드는 걸로 알려져 있고, 지난 7월, 올해 7월에 S&T 그 로봇이라는 자회사를 하나 만들어 버렸어요.
네.
아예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로봇 사업 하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좀 대표적으로 일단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value chain에 좀 속해 있지 않겠냐. 여기에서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결국 이거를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주체 소프트웨어는 현대 오토에버가 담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자율주행이나 이런 뭐 로봇의 학습 데이터를 이제 받아다가 그런 것들을 이제 적시적소에 투입해주고 데이터 센터 관리도 할 거고, 그래서 현대 오토에버가 주가 좀 사실 많이 올랐는데 아마 이런 현대차 그룹의 physical AI 중심되지 않겠냐, 이런 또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모비스가 약간 실질 지주사, 중간 지주사 격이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죠? 우리가 조선주를 볼 때도 한국조선에 좋게 보는 게 약간 중간 지주사 역할이니까, 그죠?
<laughs> 예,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 식으로 보면 모비스는 모비스 자체적인 역량도 있고, 이 뭐 위아라든지 아까 오토에버 계열사들의 컨트롤 할 수도 있어도 또 좋은 점도 있겠네요.
예, 맞아요. 그래서 현대차 오르기 전부터 미리 올라 버렸어요.
예. 그렇죠. 예.
모비스가 먼저 급등하고 이제 그 다음에 현대차가 갔는데, 잘 말씀해 주신 대로 현대모비스가 그리고 어쨌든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 음.
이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은요, 액추에이터예요. 이걸 제일 잘하는 국가 중에 하나가 중국인데, 자기 직접 하겠다는 거, 설계까지, 설계 디자인 생산까지 가니까 모비스가 하는 역할이 좀 상당히 이번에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음. 네. 그러면 이런 궁금증을 좀 한번 던져볼게요. 테슬라는 이 인간 닮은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을 팔아 어떻게 하려고 그래? 뭐 세상 사람들에게 소비자들에게 다 팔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앞으로 뭐 몇 억 대가 팔린다는 건데 현대차는 그런 일반 시장을 겨냥하기보다 지금은 자기네 생산 공정, 그죠?
네, 그죠. 예, 맞아요.
이런 데 하는 거게 되면 수요 자체가 물론 이제 현대도 우리도 뭐 가정용으로 팔 거야 이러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게 아닌 공장용 수요 이런 거 하면 수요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네.
현대차 그룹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뭐 가족용까지 얘기는 안 나왔는데, 아마 이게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일단 지금 로봇을 사실 이런 로봇만 만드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사족보행, 개, 이제 개처럼 생긴 로봇도 있고 되게 다양한 로봇들 만들고요.
예. 예. 예, 예. 네.
또 현대차 계열사 중에 한 곳도 이게 배송 로봇 같은 것도 이미 만들어 놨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핵심은 이거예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중심으로 자동차 공장에서 완벽하게 인간을 대체하는 거죠. 그게 이제 성과가 나오면 제가 봤을 때 이 인간형 로봇을 거기서만 쓸 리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분명히 그게 뭐 가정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진짜 그 배송용으로 인간형처럼 생긴 로봇이 직접 배송을 하는 거죠. 그런 시스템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테슬라랑 경쟁할 가능성은 저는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공장 투입만 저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결국 앞으로 로봇 시장이 일론 머스크에 의하면은 앞으로 한 10억 대까지는 될 것 같아요.
음,
로봇이 전 세계. 자동차가 13억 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그만큼의 이제 시장이 열리는데 그걸 테슬라 혼자 다 할 수는 없고요, 사실은.
음,
그래서 당연히 어느 레벨은 현대차도 좀 그런 이 공장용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로봇까지도 저는 뭐 진화되지 않겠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이 이제 투자자들의 저희처럼 기자 생활하는 사람들의 고민이죠.
<laughs>
그렇게 하면 좋죠. 정말 그렇게 가야 된다니까.
예, 그죠.
현대차가 글로벌 기업은 차만 파는 게 아니라 미래 성장에서는 우리는 이렇게 갈 거야라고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따박따박 자동차는 잘 만들고 있지만 그런 비전이나 혹은 막 아젠다나 투입하고 이런 거는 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테슬라랑 어깨를 나란히 가서 하면 정말 value가 달라지죠.
예.
근데 그런 거에 좀 소극적 혹은 뭐 이런 게 좀 아쉬운 거죠. 네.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예.
약간 CEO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예.
일론 머스크는 뭐든 <laughs> 일단 예, 일단 다 하고 미래가 그러니까 먼 미래를 그냥 당겨오고 정의선 회장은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지르는 거죠, 그죠? 예. 맞아요, 네. 그렇죠.
이게 결국 빌드업이라 그래요. 축구에서 이런 스타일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제 생각은 뭐냐면 일단 이 공장 투입부터 성공을 해놔야 돼요. 그건 다음 문제예요.
맞아요.
얘가 되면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시장이 원하는 건 야, 좀 멀리 좀 또 한번 던져라 <laughs> 이걸 원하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미국 시장에 있다는 거고 지금 현대차는 한국 시장에 있다는 거예요.
예.
테슬라가 한국 시장에서 저런 식으로 막 우주산업 벌리고 막 돈 막 엄청 끌어당기고 막 적자 나는데 가고 뭐 CEO 프로그램 자기가 몇 조 가지고 벌써 망했을 거예요.
예.
<laughs> 그죠?
<laughs>
토양 자체가 그죠? 모험 자본과 모험에 대해서 베팅을 해주는 시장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예.
그죠?
네.
예, 아쉬움과 함께 어쨌든 또 지금으로서는 기대감을 걸어봐야 되는 현대자동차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로보틱스 모멘텀입니다. 네, 자동차 로봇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염승환 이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맞습니다.